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 많은 사람들이 흔히 범하게 되는 두 가지 잘못된 반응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깊이 생각해 보지 않고 성급하게 반응하는 경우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어느 지역 신문사에서 푸드 에디터가 가정주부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한 이유인즉슨 칠면조를 오븐에 얼마나 오래 구워야 맛있게 먹을 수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푸드 에디터는 자료를 찾기 위해 이 주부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Just a minute. 그런데 전화를 건 여인은 이 말을 듣자마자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시죠? Just a minute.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말을 칠면조를 오븐에 일 분 동안 구우라는 말로 알아듣고 전화를 끊어버린 겁니다. 한마디로 너무 성급하게 반응했던 거죠. 다른 이야기입니다. 멕시코 어느 지역에 온천과 냉천이 나란히 흘러나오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동네 여인들이 빨래를 하는데 온천에서 빨래를 삶은 후에 냉천에 가서 헹굽니다. 이것을 본 관광객이 감탄하며 관광 가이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대자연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공짜로 공급하고 있으니 이 지역 여인들은 대자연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에 관광 가이드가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대자연이 왜 비누는 제공하지 않냐고 불평합니다. 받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인간의 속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아무 생각 없이 성급하게 반응해서도 안 되겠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열 명의 나병 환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병은 참으로 고약한 질병이죠. 손가락, 귀, 코, 그리고 신체의 다른 부위가 썩어 문드러지게 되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가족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사회로부터 격리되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나병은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질병이었습니다. 고칠 수 없는 불치병, 혐오스럽고 역한 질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무엇보다 그 당시 사람들은 가장 더러운 죄인들이나 이 병에 걸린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 명의 나병 환자에게 가장 큰 소원이 있다면 당연히 나병에서 고침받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메시아라고 소문이 자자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으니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애원을 했겠죠. 십삼 절을 보십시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 절규 안에 주님 당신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를 고쳐주십시오라고 울부짖는 나병 환자들의 간절함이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토록 간절히 애원하는데도 예수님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뜨뜻미지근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소리 높여 말하는데도 예수님은 저들을 만져주시지 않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애원하는데도 저들을 씻어주시지 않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는데도 저들을 위해 안수 기도조차 해주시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저들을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십사 절 상반절을 보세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게 전부입니다. 아니, 고쳐주셔야지. 왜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솔직히 이게 말이 됩니까? 레위기 십삼 장을 보면 나병에 걸린 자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 구 절로 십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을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아, 뭐 들어도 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나병에 걸렸는지 아닌지 그 여부는 제사장이 판단하는, 나병에 걸렸던 사람이 나았는지 아닌지 판, 진단하는 것 역시 제사장이 합니다. 제사장은 진단만 할 수 있습니다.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몸이 깨끗해질 테니까 제사장에 가서 확인을 하라는 말씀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아무런 조치를 취하시지 않았는데, 그래서 아직 나병이 고쳐진 것도 아닌데, 건강을 회복한 것도 아닌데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아마도 예수님 농담하시는 것 아니죠? 이렇게 생각했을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사 절 후반절을 보세요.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가는 도중에 깨끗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기적이 일어난 거죠. 제사장에 가는 그 길 도중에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되는 기적을 그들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어떻게 다루어 가셨는지, 그리고 그들이 보인 반응은 무엇이는지를 보면서 곰곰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로선 납득이 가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방법으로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안수를 해주신 것도 아닌데, 기도를 해주신 것도 아닌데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황당무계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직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대로 내 안에 있는 이 병이 낫지를 않았어요. 근데 가서 의사, 의사한테 가서 병이 고침받은 것을 확인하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왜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시냐고 따져야 하겠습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어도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우리에게도 지금 당장은 문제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딤으로 가는 길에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 우리의 삶에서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오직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되돌아와서 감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받은 것에 만족하며 자기 길을 가는 바람에 최고의 복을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러 가는 도중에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병 환자 열 명 모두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썩어 문드러져 가던 손과 발, 코와 귀, 온몸에 새살이 돋아나고 죽었던 감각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었으니 팔짝팔짝 뛰고 덩실덩실 춤을 추지 않았겠습니까? 이 엄청난 기적을 경험한 그들이 무엇을 생각했을지 한번 짐작해 보십시오. 지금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러 가는 중이었으니 더욱 서두르지 않았겠을까? 왜 그렇습니까? 제사장에게 빨리 가서 나병이 정말로 나았는지 확인받고 싶을 테니까요. 열 명 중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나병이 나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던 길을 재촉해서 갔습니다. 하지만 한 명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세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누가는 의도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까? 십자가 지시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길이에요. 네, 일부러 사마리아 지역을 거쳐서 지나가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이 사복음서 중에서 아주 독특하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올라가시는 길에 사마리아를 거쳐서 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선한 사마리아 비유도 나오죠, 누가복음에. 그리고 오늘 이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를 드린 유일한 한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것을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아마도 유대인들일 가능성이 커요. 근데 그들은 뭐 하고 있냐는 거예요.
이방인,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십팔 절에 보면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 그러니까 아홉 명의 유대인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어디 가고 이방인 한 사람이 지금 여기 와서 감사를, 나에게 다시 감사를 드리고. 네, 오직 사마리아 출신의 나병 환자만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알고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무슨 이유로 예수님께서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겠습니까? 병 고침을 받은 것에만 만족해서 그 너머에 있는 영원한 복을 보지 못하는 아홉 명이 안타까우셨기 때문입니다. 기적만 보고 기적을 베푼 전능자를 알아보지 못한 그들이 안타까우셨기 때문에 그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누가 이 기적을 베풀었는지 보지 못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신경을 썼지 눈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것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짜인지를 확인하는 것에 급급해서 가던 길을 서둘러 갔던 것입니다. 이솝 우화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솝 우화 중에 안드로클레스와 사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드로클레스라는 노예가 주인으로부터 도망을 쳐서 깊은 숲으로 도, 도망을 쳤어요. 깊은 숲속이니 길이 있을 리 만무하고 그래서 이리저리 헤매게 되는데 신음하며 괴로워하는 사자 한 마리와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자에게 잡혀 먹힐까, 먹힐까 봐 뒤도 안 돌아보고 도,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사자가 쫓아오지 않는 거예요. 안드로클레스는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자가 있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곳에서 사자의 발에 커다란 가시가 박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자기를 잡아먹을 수도 있는 사자이지만 가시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그 사자가 너무 불쌍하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자에게 다가가서 발에 박힌 가시를 뽑아줍니다. 다행히 사자는 그를 잡아먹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시를 제거해 준 그에게 고마움을 전하고자 멧돼지를 사냥해서 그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후로 안드로클레스와 사자 둘은 친구가 됩니다. 그리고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느 날 안드로클레스는 숲을 지나가던 군인들에게 발각되어서 붙잡히게 돼요. 그리고 그 당시 노예, 도망친 노예들이 붙잡히게 되면 받게 되는 벌인 원형, 원형 경기장에서 굶주린 사자와 싸워야 하는 벌을 받게 됩니다. 굶주린 사자와 싸워서 이기면 너는 이제 자유인이다. 안 그러면 잡, 잡혀 먹혀야 되는 것이고. 황제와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러 왔습니다. 안드로클레스는 원형 경기장 한가운데로 끌려 나옵니다. 사자 우리의 문이 열립니다. 사자는 먹잇감을 향해 포효하며 달려듭니다. 안드로클레스는 이제 사자밥이 되는구나 생각하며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런데 사자가 안드로클레스에게 달려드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를 잡아먹을 것처럼 무섭게 달려들었던 사자가 갑자기 온순한 개처럼 꼬리를 살랑살랑거립니다. 안드로클레스의 얼굴을 핥는 거예요. 당연히 이 광경을 지켜본 모든 사람이 놀랐을 겁니다. 황제가 그를 불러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황당한 광경을 보게 하냐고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안드로클레스는 숲속에서 있었던 일들은 황제에게 모두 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황제가 감동을 먹었어요. 그리고 안드로클레스에게 자유인의 신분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사자 또한 원래 살던 숲으로 데려가서 풀어주죠. 이솝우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야기 끝에 교훈적인 말 한마디를 덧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 역시 그 끝에 말 한마디를 덧붙였어요. 감사는 고귀한 영혼의 표징이다. 그러니까 이 우화를 통해서 이솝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감사는 고귀한 영혼의 표징이라는 것을 말하고자 한 거죠.
이솝우화는 현실을 향한 풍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 안에는 사자도 감사할 줄 아는데 인간은 어떠해야겠냐? 고귀한 영혼만이 감사할 줄 아는데 인간이 사자보다 못하면 되겠냐라는 비꼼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나병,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 이것을 못했, 못했던 거죠. 고침받았다는 사실에 흥분하며 기뻐하기는 했지만 정작 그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께로 돌아가서 감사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병 고침보다 훨씬 더 중요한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영생의 복은 받아 누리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왜 하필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려 가는 도중에 저들의 나병을 낫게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 자리에서 나병 고쳐주시고 제사장에게 보여주러 가라 그러면 아, 사람들이 예수님 그 기적 베푸시는 거 보고 화, 환호하고 박수치고 좋잖아요. 근데 왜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러 가는 길 도중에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하셨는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첫째는 저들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보시기 위함이었어요. 지금 당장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제사장에게 보여주러 가라고 하셨으니까 간 거예요. 믿음으로 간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믿음으로 행하였기 때문에 가는 길 도중에 이 나병이 고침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믿음으로 순종해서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이들이 반응할지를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갈지 아니면 돌이켜서 예수님께로 와서 감사를 드릴지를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을 만족하면서 그냥 가던 길을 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그 복을 주신 주님께로 돌아가서 무릎 꿇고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열 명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로 돌아가서 감사를 드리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모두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묵상해서 그 의미와 교훈을 깨달았으면 합니다. 믿음은 반드시 감사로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주님 되심을 깨달을 수 있고 구원의 참된 의미를 경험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로 돌아온 사마리아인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열 명 모두 나병을 고침받긴 했지만 그 중에 한 사람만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다른 아홉 명은 단순히 고침받은 것에 머물렀지만 한 사람은 영생을 얻었습니다. 감사드리기 위해 예수님께로 돌아갔더니 예수님은 그에게 영생을 선물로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일어나 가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른 아홉 명과 마찬가지로 그 역시 인생에 가야 할 길을 가야 합니다만 그 길이 다른 아홉 명의 길과 같은 길이었겠습니까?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복을 누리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지 않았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선물 받으면 기분 좋죠. 어른이나 아이나 선물 받을 때 마음이 설레집니다. 하지만 만약 선물에만 정신이 팔려서 선물을 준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 않는다면 주객이 전도돼도 한참 전도된 것이겠죠. 믿음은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문제 해결을 받는 것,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것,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을 주셨고 은혜를 베푸셨고 축복을 허락하신 주님께로 가서 감사를 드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도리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머무르지 말고 감사의 자리에까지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로 주어지는 더 큰 은혜, 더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함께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고쳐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네, 예수님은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고쳐주시지 않았어요. 기도도 안 해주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그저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근데 신기한 것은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말씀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그 몸을 보이기 위해서 제사장에게로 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가는 길 도중에 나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 엄청난 일이죠. 엄청난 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다라는 사실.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린 사마리아 사람에게 예수님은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는 최고의 복을 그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감사의 자리로 갔더니 병 고침 받은 것보다 더 큰 복을 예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문제들 해결되어졌으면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어졌을 때 정말 주님께 감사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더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감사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열 명의 사마리아, 아, 열 명의 나병 환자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